그렇게 울더니 다 오니까 안 우네.
나나야.
왜 또 가니?
음, 나오고 싶어요? 응? 응? 어. 용감한데 우리 애기. 안 돼.
안 나올 줄 알았네.
그러니까 너 원래 선생님 앞에서 잘 안 나오잖아. 아까 조금만 들어가 있어. 조금만. 아이, 착해. 들어갑니다. 제가 다른 건 어떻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.
맞아요. 네.
기분은 뭐 네네, 괜찮게 잘 놀았어요.
괜찮아요? 네. 밥도 잘 먹고요. 네.
횟수는 조금
아, 한번 와봤다고.
아이고, 어떻게 목소리.
<laughs>
오늘 내내 너무 울어가지고.
아, 착해요. 네. 지난번에 방 줄어들었는지 여부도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남자애들은 그게 폐쇄증이 될 확률이.
응?
지난번에 왔을 때는 나오려고도 안 하더니만.
나나야, 우와. 오늘 기분 왜 이렇게 좋아요?
어?
아이고, 아이고, 세상에.
하나? 여기 들어가는 거 알아? 야, 들어갈까?
아이고, 이뻐.
아, 그래.
아이고, 이뻐.
선생님이랑 갔다 와.
다녀올까?
응. 어?
괜찮겠어? 어머 세상에, 용감해.
어, 그래. 어이구, 용감하네, 우리 나나.
어머머머. <laughs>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어, 잘못 들었다.
어떻게 온 줄 알아요?
잘하고 왔어? 나나? 아유, 왜 좋다니. 아니야. 나나 왜 갑자기 용감한 고양이가 됐어?
아이, 괜찮아, 나나. 선생님 괴롭혀서 미안해. 나나가 보호자님 결석은 그대로 있습니다.
네네. 네.
사진을 좀 보고 설명드릴게요. 선생님이 안아줘도 돼?
음.
안아줘도 돼, 우리 고양이. 아이고, 착해. 선생님 용서해줘서 고마워. 우야, 우리 고양이 어떡해.
<laughs> 들어가세요. 아이, 착해.
어, 너무 고생했네, 우리 고양이.
<laughs> 들어가자.
나나, 집에 가는 거 어떻게 알아?
나나는 첫째 고양이.
그때는 아주 목이 떠날아 울더니만.
주위도 둘러볼 수 있는 여유가 생겼어? <laughs> 너 꾹꾹이해?
아이고, 원년 멤버들이 의리가 있네. 응? 야, 나나 나와. <laughs> 아니, 그럼 바로 들어갈 거야?
이상한 냄새 나지, 클로에. 걔 막 병원 바닥에서 뒹굴었어.
나나, 어? 이리 와. 아이, 착해. 도대체 병원에서 그렇게 뛰고 뛰고 그러는 애가 어딨대? 아니야, 아니야. 아직 안 끝났어. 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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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.
<laughs> 얼마나 뒹굴었는지 몰라. 엄마 못 봤죠?
어, 엄마 선생님이랑 얘기하느라고.
배 뒤집어 까고 아주.
아이고.
<laughs>
응? 여기서 대구를 하세요. 대구를 해봐. 여기선 괜찮아. 그렇지.
그렇지.
<laughs> 나, 아이고 이뻐라. 좀만 쉬었다가 우리 물 많이 마시자. 어이구 그래. 피곤했죠. 아니 얘들아, 어떻게 알고 왔어? 접시 꺼내는 소리 들어버렸어? 나나. 나나.
<laughs> 아유, 그게 뭔지 알아.
때려, 때려, 때려. 알지. 올라가서 먹자. 물 타가지고.
아이고, 착하게 물부터 먹는 거 봐.
자꾸 물만 맛나? 맛이 없어. 조금 더 먹어봐.
잉?
에이. 나는 혀에 돌기가 없어. 매끌매끌해.
아이고, 물 마시니까 화장실 가고 싶었나.
물 타서 먹을까? 자, 물 타서 먹자.
아이고.
그냥 먹을 거야? 이거 먹고 나중에 물 따로 먹어, 그럼.
비 받으러 온 손님들 물 타든 말든 상관없어. <laughs>
머리부터 아주 들이받고. 죽지야, 탐욕 꾸지? 구구리 좀 먹자. 자, 로카. 아니, 로카. <laughs> 로카, 먹어. 어, 구구리 안 붙이는 것 봐. 로카 좀 먹어. 아니, 구구리.
게 아니라 제멋대로 생긴 크리스탈이 좀 더 많다라는 뜻이고요. 이것은 여기 결석 상태를 직접적으로 보지 않은 이상 녹는 건지 자세하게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. 근데 이거는 잘 녹지 않는 결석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. 지금 방광염 자체가 어느 정도 완전히 좋아진 다음에 recheck를 해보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 결석이 그대로면은 그때는 수술적으로 제거를 해주셔야 되는 상태입니다.
음.